경상북도는 지역을 대표하는 카페 100곳을 선정해 경북 카페 여행지도 오늘은 어디 갈까를 발간했습니다. 영천시는 27일 화랑설화를 테마로 조성한 레저복합형 문화공간 화랑설화마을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제68주년 재향군인의 날 기념행사가 29일 향군회관에서 최기문 시장을 비롯한 보훈단체장과 향군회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경상북도는 지역을 대표하는 카페 100곳을 선정해 경북 카페 여행지도 오늘은 어디 갈까를 발간했습니다. 도는 일상으로 자리 잡은 카페 여행 트렌드를 반영하고 위드 코로나 시대 소규모 개별 여행을 선호하는 추세에 따라 경북 카페 명소 100곳을 선정해 한눈에 보기 쉽고 가지고 다니기에 편리한 지도 형식으로 제작했습니다. 잘 가꾼 정원이 있는 곳, 아름다운 자연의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곳, 커피와 디저트가 맛있는 곳 등 23개 각 시군별 4개에서 5곳씩 총 100곳의 카페를 담았습니다. 경북도는 카페 여행 지도를 도내 주요 관광안내소, 관광호텔, 관광지 등에 배포하고 경북 관광포털 경북나들이 홈페이지에 게시해 온 오프라인으로 홍보할 예정입니다. 영천시는 27일 화랑설화를 테마로 조성한 레저복합형 문화공간 화랑설화마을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개관식은 화랑설화마을 진입마당에서 아리랑 태무 시범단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현판식과 경과보고, 축사, 테이프 커팅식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화랑설화마을은 훌륭한 인재를 양성해 약소국 신라를 강국으로 이끈 원동력이었던 화랑도를 기반으로 김유신 장군 화랑설화, 풍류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조성한 레저복합형 문화체험 공간입니다. 주요 시설로는 신화랑 우주체험관, 화랑배움터, 화랑 4D돔 영상관이 있고 야외에는 설화 재현마을과 국궁체험장을 갖추었으며 편의시설로는 그린스테이션, 풍월못, 공연장 등이 있습니다.
제68주년 재향군인의 날 기념행사가 29일 향군회관에서 최기문 시장을 비롯한 보훈단체장과 향군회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코로나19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 마스크 착용, 발열 체크, 좌석 간격 유지 등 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실시됐습니다. 신성철 영천시 재향군인 회장은 제68주년 재향군인의 날을 맞아 안보단체로서의 위상을 제고하고 회원들의 권익 향상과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하는 한편 지역사회의 화합과 발전을 위해 적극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한지마늘의 최대 생산지인 의성군이 의성마늘의 품질 안전성과 차별화를 위해 친환경 농자재를 공급하고 생산농가의 경쟁력 제고와 농업경영비 부담 경감을 위해 6억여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한지마늘 파종기에 5억 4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하며 제초제 사용 경감과 겨울철 동해 방지를 위한 마늘 비닐을 지원하고 토양 유기물 함량 증대와 미생물 증식, 병해충 저항력 강화를 위한 친환경 농자재도 지원하게 됩니다. 또 이를 통해 생육에 적합한 환경을 조성하고 안전하고 차별화된 마늘을 생산해 의성마늘의 명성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경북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